오늘도 시원통쾌 감동눈물 레전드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연에 들어가기에 앞서 속도 조절을 원하시는 분은 오른쪽 상단 점 세 개 버튼을 눌러 속도를 조절해주세요. 그럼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십 년 차 된 한 여자입니다. 교통사고로 배를 크게 다쳐서 자궁이 파열되는 바람에 임신을 할 수 없는 몸이 되었고 그 이후부터 쭉 주말마다 고아원에 가서 봉사를 하며 살고 있어요. 남편도 아이를 무척이나 가지고 싶어 했고 저조차도 아이를 참 좋아했기에 저희 부부에게 그 교통사고는 잊고 싶은 악몽이었습니다. 그래도 저희 부부 사이 참 좋았어요. 남편은 사업을 운영하고 있었고 나름 점포도 네 개 정도 있을 정도로 참 잘 됐고요. 그런데 사업이란 게 그렇잖아요. 늘 불안하고 언제 망할지 모르고요. 그런 남편에게도 시련이 오게 되었지요. 새로 연 점포에 문제가 생겨서 막대한 빚을 감당하게 되었고 늘어나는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그간 벌어놓은 돈을 전부 그곳에 쏟았지만 점포의 파산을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잘 나가던 남편은 한순간에 사업가에서 빚쟁이로 몰락했고 남은 건 제 명의로 된 아파트 한 채였습니다. 그나마도 저희 친정 엄마가 증여해 주신 거라 함부로 팔 생각도 없었고 어찌됐건 그것만은 지켜야 했거든요. 그 집에서 남편과 평생 살 생각도 있었고요. 남편은 그 사건으로 인해 크게 상심하고 정신과 치료도 받는 등 힘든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어요. 하루아침에 돈 들어오는 루트가 막히니 저는 어떻게든 알바라도 뛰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경력 단절이 된 지 참 오래였고 나이도 나이인지라 절 써주는 곳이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스포츠센터 카운터를 보기도 했지만 결국 이쁘고 어린 여자가 카운터에 서야 돈이 들어온다는 사장님이 말에 저는 거의 반강제로 쫓겨났고요. 단지 나이 많고 귀여운 여자라는 이유만으로요. 그렇게 저는 어떻게든 남편을 먹여 살려야 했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이곳저곳 일자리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다 제 나이대에 할 수 있는 일 중 하나가 학습지 선생님 아니면 가스 검침원이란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찌저찌 자격을 준비해서 검침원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다리도 아프고 참 힘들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자격지심 때문인지 그때부터 저에게 화도 많이 내고 저희 사이는 점점 안 좋아졌습니다.
항상 집에 술 마시고 오고 저는 다리가 부러져라 일하는데 이 사람은 매일같이 폐인이 되어갔지요. 안 되겠다고 당신 좀 쉬고 오라고 당신 고향에 좀 내려가서 맑은 공기도 쐬고 당분간 그렇게 있으라고 한 뒤 전 적금을 깨서 남편에게 건네줬어요. 그제서야 남편은 엉엉 울면서 자기가 정신을 못 차렸다고 미안하다고 조금만 쉬고 오겠다고 배려해줘서 고맙다고 말을 하대요. 참 딱했죠. 그래, 원래 천성이 착한 사람인데 잠깐 힘들어서 이랬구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 남편에게 돈을 보내준 뒤 소위 요양을 하고 오게끔 했습니다. 그 후에 전 계속 검침원 생활을 하고 있다가 제가 다니고 있던 근무지를 다른 곳으로 배정받게 되었어요. 그런데 새로운 근무지에서 사건이 터진 겁니다. 한 빌라에서 윗집부터 검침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육백이 호의 초인종을 누르자 앳돼 보이는 한 꼬마아이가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부모님 안 계시냐고 하니까 일 갔다고 왜 그러냐고 하길래 가스 검침 왔다고 잠깐만 베란다랑 여기 가스 검침하고 가겠다고 했습니다. 아이는 쑥스러웠는지 바로 방 안으로 들어갔고요. 그런데 제가 주방으로 가려고 하는데 바닥에 세워져 있던 웨딩 사진이 눈에 걸리더라고요. 신혼인가 하는 마음에 전 슬쩍 그 웨딩 사진을 보았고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웨딩 사진 안에는 남편과 남편의 의붓 여동생이 환하게 웃으며 입을 맞추고 있었어요. 남편에게는 세 번째 새엄마가 있었는데 그 새엄마가 딸을 데려와서 외동인 남편에게 의붓 여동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세 번째 새엄마와 아버님께서 이혼을 하시고 그 의붓 여동생과도 연락이 끊겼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게 도대체가 무슨 일인지 몰랐습니다. 사진으로만 본 의붓 여동생이 얼굴이었지만 명확히 알 수 있었어요. 이건 남편과 남편의 의붓 여동생이 맞다는 것을요. 충격에 휩싸인 저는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그 꼬마아이 몰래 웨딩사진을 핸드폰으로 찍은 뒤 황급하게 그 집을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일단 일을 해야 하니 밑에 집으로 내려가 다시 검침을 했어요. 오백이 호의 집에 초인종을 누르니 나이가 지긋한 한 할머니가 나와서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가스 검침을 왔다고 잠깐만 들어가겠다고 하니 알겠다며 문을 열대요. 그런데 너무 놀란 전 신발장에서 그만 다리가 풀려 넘어졌습니다.
할머니는 화들짝 놀라 왜 그러냐고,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오렌지 주스라도 좀 먹으면서 쉬면서 일을 하라고 저를 일으켜 세우더라고요. 전 괜찮다고 잠깐 몸이 안 좋았다고 하고 다시 주방으로 가서 검침을 하려는데 충격으로 인해 머리가 팽글팽글 돌면서 현기증이 나는 겁니다. 아, 정말 내 몸이 왜 이러지? 하면서 전 온몸에 식은땀을 흘렸고 그 모습을 본 할머니는 그만하고 식탁에 앉아서 좀 쉬라고 하며 언성을 높이더라고요. 저도 할 수 없이 잠깐만 쉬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그때 할머니 많이 외로우신 건지 저를 보면서 끊임없이 말을 꺼내는 겁니다. 결혼은 했냐? 아이는 있냐? 신랑은 뭐 하길래 아내가 이렇게 힘들게 일하도록 내비두냐 하면서요. 신랑의 이야기에 저는 얼굴이 굳었지만 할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러다가 윗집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도 아가씨는 성실하게 돈을 버는데 윗집 아가씨는 맨날 집안에 새로운 남자 끌어들이고 밤새 들리는 신음소리 때문에 내가 아주 민망해서 못 살겠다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손님으로 온 남자 애를 배어가지고 딸까지 낳았는데 정신 못 차리고 또 집안에 남자 끌여서 돈 벌다가 나중에는 지 의붓오빠랑 집을 합쳤다고 하대. 이 동네에 소문이 파다해. 참, 나 같으면 창피해서 얼굴 못 들고 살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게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뻔뻔한지. 아무리 피 하나 안 섞인 남매라도 그래도 의붓오빠랑 그 짓거리를 하냐고. 더러워서 나 참. 하긴 뭐 워낙 밑바닥에 살았으니 뭔들 안 무섭고 안 더럽겠어. 그래도 참 살다 보면 별일 다 있네. 아휴 쯧쯧 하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순간 전 그 이야기를 듣고 그게 무슨 소리냐고 조금 더 자세히 말해줄 수 있냐고 말하자 할머니는 이때다 싶어 말을 술술 하는 겁니다. 그 할머니 입에서 나온 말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윗집 여자는 하류계에서 일을 하다가 애를 가져서 술집에서 나왔고 애와 함께 이 빌라로 이사를 온 거랍니다. 그런데 빌라에서 예전 술집에 왔던 남자 손님들을 끌어들여서 일을 하니까 주민들 사이에서 소문이 무성했나 봐요. 직업 여성이다 뭐다. 그런데 왜 애가 있냐 하는 식으로요. 그런데 그 여자가 동네에 항상 가는 미용실이 있는데 친한 미용실 언니한테 자기 과거 이야기를 하며 고민 상담을 다 했나 봅니다.
참, 미용실에서 말한 말은 비밀이 없다더니 결국 그 여자의 과거 이야기와 비밀 이야기들이 그 미용사의 입으로 다 퍼져나간 거고 온 동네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그 여자는 그 사실을 모른 채 계속 지 치부를 말하다가 결국 의붓오빠와 눈 맞아서 간소하게 웨딩 사진도 찍고 그 난리를 쳤다는 것 또한 말했답니다. 그런데 웃긴 건 그 의붓 여동생, 의붓 오빠가 사업 망한 줄도 모르고 계속 만나고 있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받은 돈 몇 천으로 그 의붓 여동생 웨딩드레스 사진도 찍게 해주고 아주 별 꼴값을 다 떤 거였습니다. 고향에 가서 며칠 쉬고 오라고 했더니 저 몰래 두 집 살림을, 그것도 의붓 여동생과 해서는 안 될 짓을 하게 된 걸 알 저는 분노를 참지 못했어요. 겨우 정신을 차린 전 할머니에게 이야기 감사하다고 나중에 찾게 될 일 또 생길 것 같은데 그때 다시 찾아와도 되냐고 하자 할머니는 그 이야기가 그렇게 재밌냐며 어차피 자기는 외로운 몸이니 언제든지 말동무 좀 해달라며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전 멋쩍은 웃음을 지은 채 빌라 밖으로 나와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곤 집 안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어요. 장롱 안에서 남편의 물건으로 추정되는 아주 작은 박스가 나오더라고요. 본 적 없었던 물건이었기에 이게 뭐지? 하고 열어본 순간 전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안에는 남편이 의붓 여동생과 찍었던 웨딩 사진들과 데이트 사진들, 심지어는 더러운 짓거리를 하는 사진들 또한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진을 내 집에 숨겨놓을 수 있나? 순간적으로 분노가 치밀어 올랐고요. 뻔뻔해도 너무 뻔뻔했고 이건 정말 변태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무슨 심보인지 가늠이 안 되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카톡했습니다. 사진과 증거들을 전부 보낸 뒤 어떻게 된 일이냐고 빨리 당장 말하라고 하자 금세 남편은 카톡을 확인한 뒤 저에게 전화를 걸더라고요. 남편은 당신 뭐냐? 이거 어디서 발견한 거냐? 다 오해다 합성이다. 뭐 이런 개소리를 하길래 저는 아랫집 할매에게 들은 그 충격적 사실을 전부 말했습니다. 당신 혹시 짐승이냐고. 짐승도 안 하는 개짓거리를 왜 하냐고. 지금 당신 어디냐고. 고향에 내려가서 좀 쉬고 오라고. 없는 돈 긁어모아서 줬더니 도대체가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했죠. 그러자 남편은 한숨을 푹 쉬고 아니라고, 난 정말 결백하다고 계속 뻔뻔하게 소리치길래 전 남편이 두 집 살림이 있는 그 집 주소를 싹 다 말하며 가스 검침원 하다가 발견했다고, 이래도 발뺌할 거냐고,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내가 지금 당장 그 집으로 가서 당신 의붓여 동생, 아니 내연녀 뒤 엎어버리겠다고 말을 하니 그제서야 실토를 하더라고요.
아주 오래전부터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는데 관계가 그렇다 보니 마음을 숨기고 있다가 아버지와 새엄마가 이혼하고 나서부턴 본격적으로 몰래 만났답니다. 이혼하고 피도 안 섞였으니 잘못하는 일 아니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러니까 죄책감 없이 만난 거겠죠. 그러다 저랑 결혼하고 나선 연락을 끊었는데 나중에 의붓 여동생이 직업 여성 일을 하며 힘들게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땐 그나마 사업 잘 될 때라 돈도 보내주고 미혼모인 여동생 딸을 위해 이것저것 사주다가 사업 망하고 연락을 또 끊었는데 우연찮게 연락이 닿아서 조심스럽게 만나다가 이 지경까지 갔다고 제발 용서해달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도저히 일반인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닥치라고, 당신 절대 용서 못할 거고 이혼은 물론이고 정신적 피해 보상 다 받을 거라고 소리친 뒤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는 집 안에 있던 남편 물건 전부 시댁에 택배로 부쳤고 전 그 길로 바로 인터넷으로 이혼 변호사 상담을 알아본 뒤 소장을 작성하러 갔습니다. 화가 난 전 시댁에 이 모든 사실을 알렸고 내연녀, 그러니까 남편의 의붓 여동생 집에 찾아갔어요. 밤 늦은 시간이어서 의붓 여동생이 집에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어린 딸이 나오더라고요. 엄마 어디 갔냐고 물으니 엄마 원래 새벽에 온다고 또 검침하러 오셨냐고 말하길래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딸이 무슨 잘못이겠어. 그 어린애도 참 불쌍하지 하는 마음에 화를 누그러뜨리고 다시 집으로 갔습니다. 씁쓸하고 화가 났습니다. 나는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이 나이에 검침원 일을 하고 있는데 누구는 나 몰래 두 집 살림을 차리고 참 동상이몽이구나. 너무 비참하다 생각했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집도 바로 부동산에 내놓고 다른 곳으로 이사까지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 집에 있으면 남편과의 추억이 생각날 것 같아서요. 결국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고 내연녀에게도 소송을 해서 위자료를 받았습니다. 물론 그단으로 상처받은 제 마음이 위로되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거머리 같은 것들을 떼어내서 속은 시원하네요. 세상 참 씁쓸하고 더럽습니다. 더 이상 살 생각도 안 들지만 그년 놈들 때문에 죽는 것도 억울하니 일단 살아야겠죠. 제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